안녕하세요. 하우스투데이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의 고급 전원주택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세세대 단지 형성되어 있고 단지 내에 프라이빗한 담장과 전용 차단기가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또 단지 바로 앞에는 계곡물이 흐르고 또 단지 내 전용 계곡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또 교통은 버스 정류장 도보 삼 분 거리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또 야탑역 자차 팔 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마트, 병원, 각종 편의시설과 고등학교 도보 오 분대로 이동할 수 있는 위치가 좋은 분당 야탑의 전원주택입니다. 대지는 백팔십삼 평을 사용하고요. 건축 연면적은 삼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칠십이 평을 사용합니다. 또 난방은 도시가스와 상하수도는 인입되어 있고 오폐수는 직관입니다. 오늘 안내드리는 분당 전원주택 처음 분양가보다 할인 분양해서 현재 분양가 이십구억 오천만 원입니다. 단지 내의 전용 계곡물이 흐르는 분당의 전원주택입니다. 대문은 자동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주차는 지상주차로 주차는 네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합니다. 또 외관은 라임스톤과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멋스러운 정원이 꾸며져 있는 넓은 잔디마당에 있는 야탑동의 전원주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좌측에 신발장 여섯 칸 되어 있고 또 우측으로도 하부장이 여섯 칸 되어 있어서 신발 수납하시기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중문은 스윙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좌측에는 거실과 주방 공간이 있고요. 또 들어오는 입구 쪽에 게스트 욕실이 있는데 가까운 쪽부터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네, 게스트 욕실이고요. 안쪽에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부스가 되어 있고 또 호텔식 스타일의 세면대와 아메리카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들어왔을 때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의 우측의 벽면에는 고급스럽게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좌측에는 원목 소재 우드톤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 공간이 꽤 넓습니다. 거실 아트 월 공간에도 고급스럽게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하부 쪽에 또 우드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우면서 아늑한 느낌의 거실 공간입니다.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안쪽으로 보시면 주방 공간이고요. 주방 가구도 원목 소재로 되어 있어서 좀 더 주방이 아늑해 보이는 공간입니다. 식탁 사 인용에서 십 인용까지 놓을 수 있게끔 공간 여유있게 되어 있고요. 그 냉장고, 냉동고 매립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십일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좌측에는 미니홈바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 또 우측으로 인덕션 삼 구, 또 후드 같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하부 쪽에는 식기세척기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또 싱크볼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에는 광파 오븐렌지와 밥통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 슬라이딩 도어 열면 <clears throat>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그리고 냄새나는 요리 할 수 있게끔 가스레인지 이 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안쪽으로 보시면은 또 다용도실 공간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도 수납할 수 있게끔 공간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는 나비엔 일 등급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주방 공간도 고급스러우면서 아늑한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계단 우측으로 보시면 이 공간은 계단 밑에 창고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문은 굉장히 깔끔하게 히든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벽면에는 다 화이트 칼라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바닥은 원목 소재로 되어 있고요. 계단 폭도 넓고 경사도도 완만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층 바로 올라왔을 때 좌측으로는 작은 방 두 개와 공용 욕실 공간이 되어 있고요. 복도에도 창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채광이 좋습니다. 안방 공간이고요. 안방에도 문이 히든 도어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는 침대 퀸 사이즈 배치하셔도 공간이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크리스탈 조명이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또 안방에서도 이렇게 기역자 동선으로 픽스창이 되어 있어서 전망 하늘에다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에 파우더룸처럼 꾸미셔도 좋고요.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붙박이장이 좌측에서 우측까지 넓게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이 공간에는 스타일러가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또 우측에는 서랍장 설치가 되어 있고 또 파우더룸으로 장이 짜여 있습니다. 그래서 드레스룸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다 깔끔하게 붙박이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또 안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 부분이고요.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 환기창도 되어 있고요. 또 호텔식 스타일의 세면대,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 되어 있고요. 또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단차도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서 바로 나오면 좌측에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에 서재처럼 이용하셔도 되고 다른 취미생활 룸으로 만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천정과 좌측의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아늑해 보이기도 합니다. 지금 우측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창이 복도에도 넓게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밝은 느낌이 있습니다. 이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게스트룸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지금 싱글 침대에 배치했을 때 공간이 여유있게 되어 있고요. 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으로 붙박이장이 여덟 칸 정도 짜여져 있습니다. 또 좌측으로 보시면은 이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욕실 부분입니다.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부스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호텔식 스타일의 세면대와 변기, 또 바닥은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단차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두 번째 방이고요. 서재처럼 이용하거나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삼 층 공간이고요. 삼 층에는 삼 층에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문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다 픽스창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채광도 좋고 전망도 좋게 삼 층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넓게 멀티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공간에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취미생활 방이나 파티룸으로 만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벽걸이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우측에 사우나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아, 찜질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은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벽면에는 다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찜질방 분위기 나게 이렇게 붉은 벽돌 느낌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찜질방으로 활용하시기도 좋고 지금 현재 편백나무 향이 굉장히 좋게 향이 나고 있습니다. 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욕실 부분이고요. 욕조 설치되어 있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가운데 쪽에는 세면대가 설치가 될 예정인데 아직 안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해서 보시고요. 또 테라스로 나가는 입구 쪽입니다. 테라스 공간이고요. 바닥은 현무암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공간이 꽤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주변에는 산 전망이 있어서 정말 숲세권 전망 좋고 또 입지가 좋은 분당 전원주택 안내해 드렸습니다. 오늘 안내드리는 전원주택 자세한 문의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고요. 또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